시장이 흔들리는지 아니면 내가 흔들리는지. 어, 미장이 오르면 뭐 우리나라도 올라 뭐 이런 것처럼 시장이 흔들리는 항목이 여러 개 있겠지. 근데 오늘 한 아홉 시 반 넘어가면서부터 코스피 코스닥이 이렇게 확 빠지기 시작하더라고. 그 시장을 흔드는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냐면은 존슨앤존슨에서 임상 중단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니까 지수가 이 여기에서 시작하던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제 장 막판에는 이렇게 약보합으로 끝나긴 했어. 근데 어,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음, 이십오 퍼센트짜리 하나, 이십 퍼센트짜리 하나, 그 다음에 그 배당 받으려고 받아놓은 게, 내가 이걸 왜 들어갔냐면 변동성이 없어. 그 다음에 배당을 줘. 그 다음에 피비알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뭐 나중에 내 말고 다른 사람한테 물어봐. 이거는 이게 영 점 뭐 얼마 이렇게 낮은 거. 일부러 이런 걸 했어. 내가 처음에 살 때, 이미 살 때 내가 이걸 언제 샀냐? 이거 사월에 샀어. 근데 장이 이렇게 막 출렁출렁 할 때 내가 이 두 개의 종목도 막 많게는 이 점 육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장 막판에는 영 점 구 퍼센트, 뭐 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보합으로 올라오긴 했는데 얘들은 꾸준히 영 점 오 퍼센트가 빠져 있더라고. 자, 하, 이 시장이 흔들리냐 내가 흔들리느냐에서 중심을 못 잡으니까 좀 힘들었는데, 나는 얘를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가져갈 거야 라고 처음에 가-, 생각하고 들어갔다. 이럴 걸 알고 들어갔다고. 주가가 막 빠지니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아, 내가, 내가 흔들렸어 라고 결론을 내렸지만, 초심 멀미. 애초에 얘를 그 아까 얘기했던 그 배당주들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갖고 가겠다. 근데 삼십일일은 장 막판이니까 안 하거든. 그러면 삼십 일이거나 이십구일까지는 갖고 있어야 돼.
아, 그래서 이거를 또 찾아봤지. 뭘 찾아봤냐면 연간 차트를 봤어. 매년 시, 그러니까 매년 배당 나는 종목에 그 연말 십이월 뭘 한 이십 일부터 해서 일월 한 십오 일까지 근 한 달 정도의 일봉을 봤더니 보통 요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더라고. 이게 요때가 언제냐면은 십이월 뭐 이십사 일, 뭐 이십이 일, 그리고 요때가 언제냐면 일월 한 삼 일? 근데 요 차이가 뭐 망, 뭐 계산의 한 오 퍼센트다 쳐. 그러면 이 오 퍼센트가 뭐냐면 배당이야, 배당. 배당이야, 배당. 그러니까 이 배당이 나온다더라 해가지고 이 배당은 십이월, 이, 이 삼십일 일 날 들고 있는 기준으로 해가지고 배당을 주거든. 그러니까 이것도 종목마다 특성이 다 다를 텐데 이런 개별 종목의 특성, 그러니까 아, 내가 이거 배당을 오 퍼센트 먹자고 지금 이 기존에부터 이만큼 그 내가 뭐 이 지금 사, 사월 달에 샀으니까 지금 이 오 퍼센트 빠진 것보다 밑에니까 내가 지금 얘가 지금 수익률 십 퍼센트 나고 있는데 아마 십이월 정도 되면 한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겠지. 그러면은 이 십이월 이십사일 날 되면 한 이십 퍼센트 와 있는데 배당 받고 떨어진 십오 퍼센트대 배당 받고 오 퍼센트를 먹고자 일월 삼일 날 기다려야 될까? 아니면은 배당 안 받고 올라와 있는 이십 퍼센트대 내가 팔 것이냐, 이걸 가지고도 혼자 고민하고 있더라고. 그래서 결론, 내가 생각하는 결론은 뭐냐, 올해까지만 내가 올라갔다가 떨어졌을 때 요때 팔겠다. 얘가 이렇게 올라가든 이렇게 떨어지든 첫날에 나는 던지겠다. 배당은 사월이든 뭐 삼월이든 나오겠지. 한 번은 경험하고 싶더라고. 나는 여기서 얻는 게, 얻, 얻은 게 뭐냐면은 인내. 아, 이걸 <laughs> 먹으려고 이 오 퍼센트 이 배당을 먹으려고 그러면은 이 긴 시간 그 아까 얘기했던 이 번에 해당하는 기회 비용을 날리면서까지도 내가 기다리는구나. 이건 좀 아깝네. 그래도 한 번은 겪고 가야 확실히 머릿속에 남을 것 같으니까 나는 이걸 가져간다. 이거 인내. 두 번째, 이 종목을 또 살 수 있겠지. 그렇다면은 요런 특성을 나는 이제는 너무나 머릿속에 각인이 돼버렸잖아. 나중에 몸으로 체득하게 된 거잖아. 그래서 나중에 내년에는 내가 이 종목을 올해 내가 사월에 샀잖아. 이거를 나는 사월에 안 사고 한, 한 십이월 <laughs> 일일이나 십일월 한 십오일쯤에 사서 이렇게 배당이 나온다더라 해가지고 인기 있을 때 이때 배당 안 받고 십이월 이십사일쯤에 팔아야 되겠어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, 멀미. 멀미. 오늘의 주제는 멀미. 멀미 뜻이, 멀미가 왜 멀미냐면 내가 가져가겠다 하고 가져가겠다고 처음에 생각하고 갔던 그 종목이 내 심적으로 내가 흔들려서든 외부 요인에 의해서 흔들리든, 이 흔들리니까 얘를 팔고 싶어 죽겠더라고. 오늘 중으로 하루 종일 막 팔고 싶어갖고 막 진짜 막 야, 내가 이걸 왜 들고 있지? 아, 아니야. 십이월 달에 팔기로 했으니까 십이월에 팔아. 아, 아니야. 그때까지 기회비용을 날리는데 그거를 내가 하루 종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아, 근데 재밌었어. 오늘 하루 재밌었어. 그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가지고 아, 골치가 너무 아프더라고. 오예. 그래서 아, 이, 이런 거를 매일 겪긴 해. 근데 오늘 유달리 이, 이, 이 배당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멀미, 멀미 조심. 오늘의 결론. 처음에 살 때 생각해뒀던 그 매매 기법이 있을 거 아니야. 기법에 흔들리지 마라. 근데 흔들리면 그때 너무 흔들리면 멀미가 와. 그래서 초기 초심을 기억하고 멀미를 대비해라.